자, 손 흔들어 볼까? 안녕. <laughs>
안녕. 반가 반가.
용내로 오랑게.
오랑게.
<laughs>
전북 순창군 풍산면 용내리. 나는 이곳에서 여러 이름으로 불린다. 친구들은 나를 그녀라고 부른다. 글씨를 쓰는 작가로서는 뿌리라는 이름으로 불린다. 그리고 나의 마을 용내에서는
한길이한테
우리 한길이 산길에서 시험이 나갖고 거기서 보면 산길이 아니다 그랬어. 어디서 작가라 이러고 댕긴 놈이 이것도.
나는 용내 마을의 이한길이다. 그리고 나는 당산나무 아래에서 흙장난을 하던 마지막 아이다. 어느 날 문득 나는 내가 태어나기 전에 이 용내 마을이 어땠는지 궁금해졌다. 30년 전 용내는 어떤 마을이었을까? 그때도 지금처럼 노을이 아름다웠을까? 지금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된 그때의 청년들은 어떻게 살고 있었을까? 나는 궁금한 점들이 많아졌다. 가장 먼저 카메라를 들고 마을을 기록하기 시작했다.
다큐멘터리 하나 만들라고요. 다큐멘터리? 올리고 우리 영화 하나 만들어야지, 용내리. <laughs> 안녕하세요.
와서 사진 찍고 야잖아.
어?
왜 강아지? 어찌 왔대?
우리 할매 뭐한가?
우리 할매 텔레비만 봐.
텔레비만 봐?
1958년도부터 2008년 9월 7일까지 50년간의
위친개가 뭐야?
마을에서 이렇게 상을 치를 때 협동해서 하던 그런 개거든. 지금은 이제 장례식장에 많이 갖고 없어졌는데 여기다 전부 필사를 한 거야.
이때는 할아버지들도 엄청 젊을 때네.
그러시지.
한참 청년 때네.
그러시지. 58년이니까.
또한 어르신들께 옛날의 용내리에 대해서 질문했다.
원래 동네 이름은 새로 생겼다고 신촌이라기도 하고, 그게 원래 용내리고, 용용자, 안내자, 용내, 용내리고.
네. 얘가 용내. 네. 예.
들어왔을 게 제일 먼저 들어온 성씨들이 이씨.
어르신들은 하나의 단어를 자주 말씀하시곤 했다.
안길 넓히기를 해서 새마을 사업으로 다 담을 싸주고.
국가에서 새마을 사업은 72년도 시작했는데 용내리는 68년도부터 했어요.
네. 68년도. 새마을운동, 익숙한 이름이다. 지금보다 국가의 의미가 훨씬 권위적이고 정치보다는 통치에 가까웠던 시절, 경제발전이라는 기치 아래 전 국민이 동원되었던 시대적 상황이라고 할 수 있다. 단지 그것이 군부 통치의 수단이라고 생각하던 나는 인터뷰를 하며 나는 겪지 못했던 어르신들의 중요한 의미를 발견할 수 있었다.
그 동네 사람들이 희사를 많이 했어, 그때 당시. 집집마다 10만 원, 5만 원, 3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회사를 했어.
다 그 주민분들이 조금씩 양보를 해가지고 길을 한 거네요.
그렇지. 돈 주고 산 건 하나도 없어. 전부 개인들 무조건.
그저 우리 마을이 좀 더 살기 좋은 곳이 되었으면 하는 절실한 정성들이 모인 연대의 기억이었다.
넘어와서 또 동네로 집어넣었어.
그놈을
그래갖고 에?
모타로? 모타로?
아니 저 삽으로
그 비용이 들었을 거 아니야.
뭐?
파갖고
삽으로 파가지고.
삽으로.
부르거를 동네 담 싼 거를 다 청년들이 찍었어.
이게 세멘트만 주고 울려, 전부가 울려.
다 울력으로 찍은 거야.
진짜 나라를 위해서 애쓰셨네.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나 올 때게.
용내는 그 중에서도 가장 성공적으로 새마을 사업을 진행했던 것으로 보인다. 어떻게 하면 그때 그 시절의 젊음을 만날 수 있을까?
옛날 저희 용내 사진이 어디 있어요?
어르신 한 분 한 분이 용내리의 도서관이다. 나는 어르신들의 예전 사진들을 모아서 옛날의 용내를 다시 보고 싶어졌다.
마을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게 없어. 그냥, 예. 그냥 사람들 찍으면 옆에 조금 이렇게 나와 있어. 찾아다니면서 그 사진들을 모아가지고 옛날 용내가 이렇게 생겼다, 그걸 조금씩 모아가지고 이제 그림을 만들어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예요?
어머니. 나야.
완전 처녀예요, 처녀. 완전 처녀.
시원아, 아까 그 독사진?
응, 독사진.
이런 사진이 옛날 사진.
컬러네, 컬러.
진짜 이쁘요.
진짜 이쁘시네.
이때가 엄마 처녀때 학교 다닐 때요.
사진은 추억이 되고 역사가 된다. 사람들의 사진을 모으면 그것은 결국 마을 사진이 될 것이다.
진짜 웃긴 사진이 아주.
19살? 이때 할머니 시집 왔어?
그때 결혼을 했지, 네 할아버지하고.
해주시고 네, 얼굴 가리지 말고 밑쪽으로.
얼굴 가리지 말고 좀.
아고 잘한다. 하나, 둘, 셋.
머지않아 어르신들이 건네주신 옛날 사진들을 보았을 때 나는 깊은 감명을 받았다. 누군가의 젊음이 있었다. 누군가의 청춘이 있었다. 그들은 다리를 세웠다. 지붕을 새로 고쳤다. 서로서로 양보한 만큼 마을길은 넓어졌다. 그들이 없었더라면 지금 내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이 마을은 애초에 없었을지 모른다. 사진들을 보며 나는 작은 확신을 갖게 되었다. 이 마을을 기록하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마을은 또다시 새로운 기억으로 태어날 것이다. 무엇보다 용내에는 흥이라면 제일 가는 할매들이 있다.
시장에 가면 바나나도 있고, 시장에 가면 떡도 있고.
고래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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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고래건네 고래건네 고래건네.
속이고 싶어 누가 아는 형님이고 잘났는지 내게 아무 의미 없지. 아버지 날 보고 이때도 정답을 숨겨. 난 하지 않아 컨닝 내 식대로.
자, 이쪽 보시고. 자, 찍을게요.
얼마 따고 들어간대?
아, 반가라해.
Girl, I need your medication for my soul.